야, 싱크대 장보다 이게 더 비싸. 못 들어갈 수도 있어요. 더나은설비 이현수입니다. 2회차 작업 왔습니다. 싱크대에 이제 설치를 하러 왔고요. 오늘 오니까 이제 변기랑 세면대가 바뀌어 있네요. 제가 변기 오늘 수리해 드리려고 부속을 갖고 왔는데 변기를 바꿔버리셨습니다. 나이스한 선택 같아요. 설치한 온수기는 뜨거운 물 잘 나오고 잘 돌아가고 있는 것 같고, 이쪽에 이제 싱크대를 설치를 할 거예요. 왼쪽부터 이쪽까지 해서 400 사이즈. 지금 이렇게 조립을 하고 있는데 오늘 약간 특이한 점은 싱크볼이에요. 싱크볼. 백조 그 깜뽀르테 모델인데 전문 설치 기사님 모셨습니다. 야, 싱크대 장보다 이게 더 비싸. 이게 또 비규격 볼이라서 가격이 훨씬 더 비싼데 제가 고객님한테도 여쭤봤어요. 꼭 이거 하셔야겠냐고. 근데 좋은 거 쓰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해달라고 하셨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레이저를 띄워가지고 열심히 수평을 맞춰주고 계십니다. 바닥이 너무 삐뚤삐뚤해가지고 원래 좌대라 그래가지고 다리바를 아예 없이 하는 걸로 해달라 그랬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거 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10cm 정도의 걸레받이를 만들 수 있게 다리바를 만들었고요. 싱크대 같은 경우는 이제 안에 내장재가 있고 외부 이제 마감재가 있어요. 이제 문짝이 다 마감재인데 이 안쪽 내장재는 이제 색상은 이제 돌그레이라 그래가지고 때 안 타는, 이게 뭐 소비자가 그냥 하얀 걸로 해달라는 경우도 많고 뭐 이 색깔로 해달라는 경우도 많고, 마감재 샌드그레이라는 색상을 갖고 왔는데 아주 옅은 회색입니다. 그레이 종류가 이제 다크 그레이, 뭐 모노 그레이, 샌드그레이 크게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 이게 빛에 따라서 보이는 게 달라요. 밝은 데서는 거의 뭐 하얀색으로 보일 수 있고 어두운 데서는 회색빛이 강하게 날 수도 있거든요. 또 조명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색상인 것 같아요. 어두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색이랑은 좀 맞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좌측면, 우측면 이제 마감재가 들어갔고요. EP라 그러고 한쪽은 이제 쫄대라고 흔히 불리는데 정면에서 봤을 때는 가림쪽, 그리고 노출되는 부분은 큰 합판으로 마감을 합니다. 양쪽에다가 이거를 해달라. 근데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의미는 좀 없는 것 같아요. EP라는 마감재가 이제 크기도 크고 제일 비싼 부위이기 때문에 굳이 양쪽으로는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눈에 보이는 면만 밑을 가리는 식으로 하는 게 이 쫄대의 효과고요. 이게 없으면은 조금 많이 떠 보이죠. 실리콘 마감하기도 힘들고, 손잡이는 이쪽에 이제 이따 들어갈 건데 목찬넬이라고 불리는 손잡이를 집어넣을 거예요. 소비자들이 많이 찾기도 하고 가장 이쁘다고 생각을 하고, 손잡이에 따라서 싱크대 상판이 좀 더 두꺼워져야 되거나 그런 상황도 있거든요. 단순해 보이지만 꼭 그렇게 단순하지만은 않은 게 싱크대 맞춤 가구 일인 것 같아요. 저게 바로 이제 목찬넬이라는 손잡이입니다.
손잡이가 없는 것 같지만 있는 거예요. 상판의 깊이에 따라서 벽에 들어갈 수 있냐 없냐도 중요하기 때문에 와이드가 큰 싱크대 같은 경우는 깊이를 좀 줄여야 되는 상황에서는 못 들어갈 수도 있어요. 싱크 볼을 포기한다든지 내가 원하는 걸 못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을 참조해가지고 뭐 싱크대 고르실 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상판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장마다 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약간 크게 만들어 와가지고 맞게 재단을 하는 거예요. 오늘 준비한 이 싱크대 상판은 LG 하이막스의 이제 스완이라는 품목이고 두께는 12mm예요. 요즘 얇은 걸 많이 하는 추세고 개인적으로는 뭐 24 그리고 30까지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너무 두꺼우면은 좀 올드해 보이니까 벽이 삐딱해가지고 테두리는 실리콘으로 마감할 예정입니다. 현장에서 이렇게 재단을 해가지고 사이즈에 맞춰서 작업을 하는 거고, 고객님이 저한테 발주를 주신 게 1400 사이즈인데 한 15mm 정도가 떠가지고 상판은 그냥 벽에 맞춰달라고 했어요. 애매하게 뜨는 것보다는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커팅한 부위를 이제 연마를 해주고, 어우 나이스. 주인공의 이제 깜보르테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솔직히 뭔 특별한 기능이 있는지 개인적으로 모르겠는데 제 사무실도 이거 저희 집도 이거 안 써요. 근데 보니까 스탠드 두껍고 좋기는 하네요. 좋은 이유가 있네 역시. 싱크장은 좌측, 우측 마감, 정면, 문짝, 서랍 이제 다 들어가고 있고요. 서랍은 3개를 넣어가지고 수납에 용이하게 해드렸습니다. 조명이 이게 되게 밝았으면 얘마저도 하얀색으로 보일 것 같은데 여기는 약간 어두워가지고 회색빛이 좀 강하긴 하네요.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폭포수 수전을 준비를 했습니다. 센터에 맞춰서 설치를 하고 오른쪽으로 이제 오늘 컵 세척기도 하나 넣어드릴 거예요. 싱크대에서 퓨 하면 물 나오는 거 필수적으로 넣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세팅이 완료되고 세척기랑 이제 수전까지 설치가 됐습니다. 테두리에 실리콘 쏘고 마감이 될 것 같은데요. 큰 문 2개에 서랍 3개, 간소하지만 공간에 맞춰서 잘 선택을 해주신 것 같아요. 예, 저희 드디어 작업 마무리됐습니다. 잠깐 치워서 폭포수 수전 요즘 유행하죠? 돌리고 쏘고. 와, 저희 집에서도 이거 안 쓰는데 <laughs> 볼이 확실히 이 엠보 코팅인가 뭔가로 돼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비싼 값을 하네. 도마도 주는데 도마 빼면 좀 깎아주나? 컵 세척기. 그래서 이것도 유행이죠. 수압 좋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약간 기울기를 줘야지 이게 빠져서 별도로 구매를 했거든요. 이제 안쪽 보면은 S트랩 배수구에 설치를 해드렸고 수도는 구석 쪽으로 몰아드렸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은 벽색하고 은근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상판을 이렇게 기둥 쪽에 맞추니까 라인이 좋은 것 같습니다. 서랍도 이렇게 3개를 넣어드려가지고 공간 활용하는데 좋을 것 같고요. 장이 크니까 큰 것들은 여기다 놓고 이제 조그마한 거는 이쪽으로 넣는 게 낫지 않을까. 저희 오늘 작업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이게 두 번 거쳐가지고 화장실에서 수도 하수구로 끌고 간 다음에 이쪽에 이제 싱크대를 이렇게 설치해드리는 현장. 하수구가 없으면은 조금 일이 커져요. 그나마 여기는 바로 옆이 화장실이었어서 다행이지, 만약에 화장실이 저기 떨어져 있다 이러면 배수 펌프밖에 답이 없거든요. 오늘 작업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저희에 맞는 현장이 또 나오면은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